제가 이 게임은 고학년 아이들 중1 정도까지도 연산력을 엄청 강화시켜준 게임입니다. 선생님, 이거에 대한 노하우를 오늘 10분 동안 저한테 배우시면요, 색다른 또 사고력을 향상시키는 연산의 세계로 <laughs> 들어오게 될 겁니다. 자, 선생님 우선 보시면 저는 두 개를 갖고 있는데요. 뭐가 다르냐면 여기 하나가 빠졌어요. 선생님. 여기 구멍 하나. 주사위가 선생님한테 드린 주사위는 흰 주사위 5개 그리고 검정 주사위 2개가 있습니다. 그죠? 네. 이거 손에 놓고 돌리시면 주사위가 되게 굴러가는데 바닥에 놓으면 주사위 안 굴러가요. 그래서 반드시 아이들한테 이렇게 손으로 막 아이들 이렇게 비비게 합니다. 수를 가지고 논다. 그죠? 자, 이렇게 하고 딱 놓았을 때 저는 저희 아이들하고 하는 내기가 얼마? 검정 숫자, 중간에 숫자가 10, 20, 30, 40, 50, 60인데 얼마 나왔을까? 요걸 하거든요. 왜 요거 하는지 아세요? 아이들은 높은 숫자 싫어합니다. 그래서 선생님은 맨날 60, 50 나온다고 자기가 안다고 그럽니다. 저 지금 60이라는 숫자가 나왔거든요. 자, 선생님 손에 돌리시고 내려놓으시고 숫자를 먼저 한번 볼게요, 선생님. 숫자를 보면은 지금 검정색 숫자 주사위 두 개는 더합니다. 그리고 흰색 주사위 5개를 살펴봅니다. 그런데 선생님 주사위는 1부터 6까지 밖에 없죠. 그래서 6이 나왔을 때 9로 생각하지 않도록 한 번만 아이들에게 얘기를 해주시고요. 이 게임은 나눗셈까지 배운 아이들에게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. 자, 25라는 숫자가 나왔고요. 4, 3, 2, 4, 3. 요 숫자로 25를 만들어야 되는 게 요 게임의 본 게임입니다. 숫자가 남아서도 안 되고요. 이 5개 숫자는 무조건 다 사용해야 됩니다. 그러면 4, 3, 2, 4, 3으로 어떻게 25를 만들까요? 그런데 만약 25를 못 만들었다. 그러면 25와 가장 가까운 24나 26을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. 선생님, 어떻게 한번 지금 도전 한번 해보시겠어요? 저 아직 시작은 안 했어요.
4 곱하기 3 곱하기 2 더하기 4 빼기 3.
오, 김현미 선생님 10점. 자, 요렇게 하는 겁니다. 숫자는 남아서도 안 되고요. 다 써야 되고요. 다시 요 게임을 제가 한 3번을 해볼 거거든요. 오, 아이들이 좋아하는 숫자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23이고요. 자, 숫자는 보이세요? 4, 6, 1, 4, 4. 네, 유선미 쌤.
4 곱하기 6 빼기 1 더하기 4 빼기 4.
네. 네, 좋습니다. 자, 네, 문효숙 선생님. 네.
네, 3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3 하니까 나옵니다.
네, 다 더하면 10이었어요. 되게 어렵게 생각하셨죠? 선생님. 네. 제가 알려드릴 비법은요. 선생님 지금 검정색 숫자를 더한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 흰색 숫자 5개를 열심히 조합하셨을 거예요. 근데 저한테 배운 아이들은 이거 딱 펼쳐서 딱 놓으면 몇 초 안에 답 말합니다. 어떻게? 어떻게? 선생님, 검정색 숫자를 분리하세요. 소인수분해. 자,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아까 처음 나왔던 25, 5, 25로 만들 수도 있고요. 그죠? 아니면 6, 4, 24, 6, 4, 1만 만들어도 되는 거죠. 자, 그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할 건데요. 이건 딱 두 번만 제가 할 거거든요. 시각이 완전 달라집니다. 자, 요게 선생님들한테 보내드린 매직믹서 그 숫자, 뭐죠? 페이퍼를 한번 볼게요. 선생님. 페이퍼를 보면 제가 이제 검정 주사위라고 되어 있죠. 여기에 만약 선생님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뭐 숫자를 만약 52라고 했을 때 검정색 주사위에 52라고 쓰겠죠. 그리고 방법을 생각합니다. 방법은 뭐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죠? 근데 흰 주사위를 일단 먼저 기록을 해두면 사실은 좀 좋은 그 사고를 할 수 있죠. 52, 2 곱하기 26도 나오고요. 그죠? 3 곱하기 얼마 나올까요? 17 더하기 1.
이렇게 이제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5 곱하기 10 더하기 2, 뭐 여러 개로 다 만들 수 있죠. 52를 못 만들면 가까운 53, 51을 만들면 되니까 저는 딱 보고 바로는 53이 나왔는데 52를 만들려면 좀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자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모든 숫자들이 다 해결되지는 않아요, 선생님. 자, 52에 4, 3, 5, 3, 3이 나왔어요. 아, 나왔어요. 선생님이랑 딱 얘기하는 순간 나왔거든요. 이제 요게 검정색 숫자가 나왔을 때 확실하게 계산이 잡히면 훨씬 더 쉽거든요. 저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6 곱하기 8 더하기 4로 만들었어요. 6, 8이 48 더하기 4. 그럼 선생님 보세요. 6, 8, 4 숫자가 나오거든요. 나오셨어요? 네. 자, 시간이 너무 가서 딱 한 번만 선생님 이번에 네. 자, 시작 해보세요. 13도 분할해서 만들 수 있죠. 그리고 3, 3, 3, 2, 4입니다. 네, 김선영 선생님. 네.
2 곱하기 괄호 열고 3 더하기 3 더하기 4 빼기 3.
네, 빙고. 네, 한 줄씩을 만드셨네요, 선생님. 대단합니다. 오늘 이거 가지고 진짜 밥 먹을 때도 옆에 놓고 한번 해보시면 내 머리가 엄청 어떻게 생각을 잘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건데요. 자, 아이들에게 지도하는 법. 어쨌든 수를 힘들어하는 아이는 이거 갖고 노는 건 잘 노는데요. 이걸 놓고 생각하는 건 되게 힘듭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떻게 해주시면 좋냐면, 나온다. 선생님 6단으로 만들었어. 뭐 요렇게 50 더하기 4로 만들었어. 이런 힌트를 말로 줄 수 있어요. 그러면 아이들이 50, 5하고 2하고 5, 그 다음에 4. 숫자를 만들어내는 조합. 선생님, 요거는 진짜 말없이 하는 또 두 번째 게임인데요. 정말 아이들이 이 매직믹서를 보고 깊이 생각하고 생각을 자꾸 바꾸고 이렇게 해내는 부분이 놀라울 정도로 많이 저는 경험하게 됩니다. 그리고 드린 종이는 꼭 사용하는 거를 권장드리는 건 아닌데요. 그래도 써야지 계산이 되는 친구가 있어요. 사실은 암산이 더 좋긴 하거든요. 근데 써야지 계산이 되는 친구가 있으면 이제 그 부분을 선생님들이 좀 종이를 제공해 주시고요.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우리는 자꾸 그 혼합식을 만들게 하고 싶어요. 5학년 때 나오는 혼합식, 그죠? 한 줄씩. 근데 그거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아이들은 따로따로 식을 한 3번, 4번을 쓰더라도 괜찮고요. 또 심지어는 아이들이 아까 2 더하기 5는 10 하고 그 옆에 10 더하기 2는 12 이런 식으로 가는 친구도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야, 이렇게 쓰면 어떻게 이렇게 쓰는 건 식 아니야 막 이런 아이들 아는데도 그렇게 쓰는 이유가 있어요. 귀찮으니까. 네. 그래서 저는 억지로 똑바로 쓰라고 하지 않고요. 이 매직 믹서를 풀어내는 것이 먼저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중점을 좀 두고 있습니다.